우리가 젊었을 때부터 노후까지 곁에 두어야 할 사람은 과연 어떤 사람인지 오늘 곰곰이 생각해 봤습니다. 내 곁에 두어야 할 사람은 어떠한 사람인지 명확히 설명한다는 것은 참으로 어렵습니다. 우리는 돈과 외모와 같은 상대방의 배경으로 인하여 그 사람의 됨됨이까지 섣불리 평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하여 돈은 많지만 됨됨이가 그릇된 사람을 가까이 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이처럼 가까이 두며 친구로 지내야 하는 사람이란 어떠한 사람인지 현인들의 말씀을 통하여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생각하는 가까이 두어야 하는 사람이란 어떠한 사람인지 댓글에 적어서 서로 공유해 보는 것도 좋을 듯 싶습니다. 첫 번째, 술을 마셔도 실수하지 않는 사람과 친하게 지내야 한다. 어떤 사람들은 술을 마시면 인간을 벗어나 짐승이 되기도 한다. 술은 한번 마시면 사람의 밑바닥을 적나라하게 드러나게 한다. 술을 마시고 실수하는 사람들은 술을 마시지 않았을 때는 신사적이고 누구보다 좋은 사람인 척을 한다. 그리고 술을 마신 후 실수하면 술 때문에 그랬었다며 술에게 그 책임을 전가하려 한다. 그렇다고 술이 결코 나쁜 것이 아니다. 왜냐하면 술은 인간관계를 더욱 부드럽고 친밀하게 만들어주는 다리 역할을 톡톡히 하기 때문이다. 따라서 함께 술을 마셔보면 상대방이 좋은 인품을 지녔는지 아닌지를 명확히 알 수 있다. 술을 절제하지 못하고 마구 마셔대는 사람은 가까이 지내지 말고 반드시 술을 건전히 즐기는 그런 친구와 어울려라. 두 번째, 책임감이 있고 남을 탓하지 않는 사람과 가까이 하여야 한다. 지혜로운 사람은 모든 일을 자기에게서 구하며 자기의 책임으로 돌린다. 어리석은 사람은 모든 일을 다른 사람에게 그 책임을 떠넘긴다. 나의 잘못을 남에게서 찾는 사람은 정말 어리석은 사람이다. 만약 그런 사람들이 내 주위에 꼬인다면 절대 남을 탓하지 마라. 무지한 자신의 탓으로 돌려야 한다. 그런 사람이 내 곁에 있는 것도 나의 행실이 가져온 결과이기 때문이다.
그런 사람이 내 곁에 있다면 지금부터라도 자기 자신을 바꾸어야 한다. 세 번째, 모르는 것을 아는 척하는 자는 멀리하고 모르는 것을 모른다고 당당히 말하는 사람을 가까이 하라. 사람들 중에 가장 어리석은 사람은 모르면서도 아는 척하는 사람들이다. 모르는 것은 부끄러운 것이 아닌데도 아주 조금 아는 것을 가지고 똑똑해 보이고 싶은 마음에 과장하고 허세 부리며 아는 척한다. 스스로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부족할 수 있음을 인정하고 그 부분을 고쳐나가는 사람을 가까이 해야 한다. 사람은 모든 것에 대해 알 수 없고 모든 것을 알 필요도 없는 법이다. 네 번째, 나를 질타하고 꾸중할 수 있는 사람을 가까이 하라. 세상의 진리라는 것은 함부로 말하기는 조심스러운 문제이다. 하지만 확실하게 말할 수 있는 진리는 맛없는 음식은 몸에 좋고 맛있는 음식은 몸에 나쁘다는 것이다. 이러한 진리는 말에 있어서도 마찬가지다. 내가 듣기 싫고 나를 꾸짖는 말은 나를 성장시키고 발전시키지만 내가 듣기 좋고 나를 칭찬해주는 말은 결국 나를 나락으로 떨어뜨리는 경우가 많다. 나의 모든 언행을 칭찬하는 자보다 결점에 대해서는 엄격히 꾸짖고 조언해주는 친구를 가까이 하라. 즉, 내가 잘못된 길로 빠지지 않도록 결점을 말해주는 친구를 가까이 하여야 한다는 것이다. 이런 사람이 주변에 있다면 절대로 그 친구를 놓쳐서는 안 된다. 다섯 번째, 말을 잘 들어주는 친구를 가까이 하라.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었을 때 기분 좋은 경우는 언제인가? 내가 남에게 좋은 말을 해줄 때도 물론 기쁘지만 가장 기쁠 때는 나의 얘기를 잘 들어주는 사람과 대화를 나눌 때다. 그저 자기 얘기만 하는 친구가 아닌 나의 말을 잘 들어주는 친구를 가까이 하라. 자연은 우리들에게 두 개의 귀와 두 개의 눈을 주었지만 입은 오직 하나만을 허락하였다. 왜 그런지 생각해보면 분명 말하기보다는 듣고 보기를 더 많이 하라는 뜻일 것이다. 말을 제일 잘하는 사람은 논리적으로 말하는 사람이 아니라 남의 말을 잘 들어주는 사람임을 명심하라. 말을 내뱉는 것을 줄이고 듣는 것을 늘릴수록 주변에 모이는 사람들이 달라지는 것을 보았을 때 남의 말을 잘 듣는 것만큼 효과적이고 쉬운 처세술은 없음은 분명하다. 이런 사실은 전혀 어렵지 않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의 말만 하기 바쁘고 남의 말을 듣는 것을 싫어한다.
여섯 번째, 만족할 줄 아는 사람과 가까이 지내라. 만족하지 못하고 계속해서 무언가를 갈구하는 사람들이 있다. 많은 사람들은 내게 없는 것을 갖고자 계속 결핍과 갈증을 느끼고 결국 그것을 갖게 되더라도 그로 인해 자기 자신을 잃어버리고 만다. 자기 자신을 잃어버렸기에 자신의 목적조차 잊어버린 채 인생을 방황하고 있는 사람들이다. 따라서 사람을 만날 때는 계속해서 무언가를 원하는 사람이 아닌 가진 것에 만족할 줄 아는 사람을 가까이 하라. 대부분의 사람들은 행복이나 가치를 자기 자신 이외의 다른 것에서 발견하려고 애쓰는 경향이 있다. 현재의 생활이나 미래의 생활 그 어느 것에 있어서 자기 자신 이외의 것에서 행복을 얻으려는 사람은 탐욕적인 사람이다. 만족을 알아 항상 만족하게 여기면 한평생 욕을 보지 않을 것이다. 그칠 때를 알아서 그치면 한평생 부끄러움이 없을 것이다. 욕망은 바닷물과 같아서 마셔도 마셔도 목이 마르다. 결국 그 욕망을 계속 마시다가 욕망에 먹혀버릴 것이다. 일곱 번째, 돈이 없어도 지혜가 풍부한 사람과 친구로 지내라. 이 세상을 살기 위해 돈은 필요하다. 그러나 살아가기 위한 돈은 생각보다 벌기가 어렵지 않다. 하지만 지혜가 풍부해진다는 것은 돈을 버는 것보다 훨씬 어렵다. 따라서 사람을 사귈 때는 그 사람의 물질적인 것을 보고 친하게 지내려고 접근하지 마라. 지혜가 풍부하고 부유한 사람과 어울려라. 여덟 번째, 올바른 교육을 받은 사람을 가까이 하라. 가르침도 없고 스스로 배운 것도 없으면 아무리 시간이 흘러도 자기의 결점이 보이지 않는다. 학벌이 좋지 않더라도 올바른 교육을 받은 사람과 함께 한다면 나 또한 올바를 수 있다. 아홉 번째, 그 사람이 자기 가족에게 대하는 태도를 보고 부모를 섬길 줄 아는 사람을 가까이 하라. 절대로 자기 부모를 섬길 줄 모르는 인간과는 벗으로 지내지 마라. 그는 인간으로서의 첫걸음부터 벗어났기 때문이다. 이 말을 반드시 명심해야 한다. 그대가 부모의 근심을 모른다면 아무도 그대의 벗이 되려고 하지 않을 것이다. 그대의 자식들이 그대에게 해주기 바라는 것과 같이 그대의 부모에게 베풀어라. 부모를 사랑하는 사람은 남을 미워하지 않으며 부모를 공경하는 사람은 남을 얕보지 않는다. 자식이 효도하면 어버이는 즐겁고 집안이 화목하면 모든 일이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절대 잊어서는 안 된다.
열 번째, 실수를 하더라도 반성하는 사람과 깊게 사귀어라. 우리는 살아가면서 두 가지 부류의 사람을 만난다. 한 가지 부류는 무슨 일이 일어났을 때 항상 남 탓으로 돌리거나 그것은 어쩔 수 없었던 일이라고 변명을 하는 사람이다. 다른 한 부류는 자신의 과실이 적더라도 남에게 먼저 사과하고 자신의 행동을 반성하는 사람이다. 우리는 이 두 가지 부류의 사람 중에서 반성할 줄 아는 사람을 가까이 해야 한다. 반성하지 않는 삶은 살 가치가 없다. 인간은 신이 아니기에 누구나 실수를 할 수 있고 그것은 인간인 이상 당연한 것이다. 실제로 반성을 하는 사람들은 다시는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지만 반성하지 않는 사람들은 같은 실수를 계속 반복하고 결국 주변 사람들에게까지 폐를 끼치게 된다. 사람인 이상 실수는 누구나 할 수 있다. 하지만 결코 같은 실수를 반복해서는 안 된다. 반성하는 자는 과거에 자신을 돌아보며 더욱 나은 미래를 만들어가지만 반성하지 않는 자는 스스로 자신의 미래를 좀먹는다. 우리가 과거를 기억하고 반성해야 하는 이유는 이미 흘러간 시간을 후회하기 위함이 아니라 앞으로의 살아갈 날들에 대해 준비하기 위해서다. 반성이라는 것은 결코 되돌아가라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힘차게 나아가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한다.